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활기찬 월요일, 그리고 오늘 내용도 활기찹니다. 가보겠습니다. 날짜 확인부터 할게요. 짜잔, Monday, December twenty-third, twenty twenty-four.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네, 연어는 에, 기억나시겠죠? 이제 뭐 예측 가능하시죠? 네, 부결됐다가 어떻게 됐어요? 가결됐죠. 가결되다. 자, 가결은 아주 쉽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안이 통과된 거잖아요. 그래서 be passed, be passed 하시면 돼요. 우리가 뭐 시험에 합격했을 때도 그렇고 뭔가 통과됐을 때 이럴 때는 pass를 쓰죠. Be passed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탄핵안은 가결되었다. 뭐에 의해? 국민들의 노력에 의해서, 노력 때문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the impeachment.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이 impeachment가 어, 처음엔 생소했겠지만 며칠째 이렇게 쓰니까 여러분들 이제 좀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제 좀 편해지셨을 거예요. Impeachment bill, the, the impeachment bill was, 자, pass 됐죠? Passed. 여기서는 뭐뭐에 의해라기보다는 그거와 함께 패스를 시킨 거기 때문에 with가 자연스러워요. With 뭐예요? The, the, the effort, 노력들. Effort of 누구의? 국민의, 국민의 이럴 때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the people 그냥 쓰시면 돼요. The people. 간단하죠? The people이에요. 자, 갑니다. The impeachment bill was passed with the efforts of the people. The impeachment bill was passed with the, the efforts of the people. 네, 사람들, 국민들의 노력들로, 국민들의 노력들과 함께 통과됐습니다. The impeachment bill, 그 탄핵안은, 네, 그래서 우리는 저는 지난주에 우리가 탄핵안을 가결시켰죠. 그래서 그 생각을 하시면 딱 기억, 기억이 나실 겁니다. The impeachment bill was passed with the efforts of the people. 네, 사람들의 노력에 의해서, 국민들의 노력에 의해서, 네, 노력과 함께 그 가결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실제 있었던 일을 경험으로 만들기 때문에 생소한 단어들도 딱딱 기억에 남으실 거예요. 꼭 여러분들 어, 잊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연습을 꼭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상을 하시면서 그때 있었던 일을 되뇌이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